요한복음 십오 장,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이십칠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아멘. 우리는 어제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을 통해서 상반부죠. 초반부입니다. 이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우리가 붙어 있어야 살고요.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맺고요. 그래서 그것이 계명을 지키는 것이며 그 계명은 곧 서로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들에겐 특권이 있다고 말씀을 나눴습니다. 예수님의 큰 사랑에 잠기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 안에 있고 그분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또 우리가 친구가 되기 때문에 아버지의 뜻을 알아차릴 수 있고요. 기도가 응답되며 주님의 기쁨이 우리의 기쁨이 돼서 우리의 기쁨이 마르지 않는 특권이 있다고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꾸준히 하나님께 예배하는데, 기도하는데, 봉사하고 일하는데 이상하게도 주님의 사랑이 말라가고 주님의 뜻이 너무나 불분명하고 기도는 늘 묵묵부답의 결과인 것 같고 기쁨보다는 늘 불만과 걱정과 분노 이곳에서 헤어나오지 못한다면 요한복음 십오 장은 신비롭게 그런 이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예배나 기도나 찬양이나 봉사나 섬김이 소홀해서가 아니라, 미흡해서가 아니라 무엇보다 주님의 계명, 즉 서로 사랑하라는 이 계명, 이 열매를 맺지 않아서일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물론 때로는 예배를 통해서 회복되기도 하고 기도를 통해서 회복되기도 하지만 요한복음 십오 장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또 다른 것, 정말 중요한 것, 서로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특권을 누리지 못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오늘 하늘도 우리 모두가, 오늘 하루도 우리 모두가 서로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계명을 잘 지킴으로써 열매를 맺어서 주님의 친구로서 주님의 뜻을 좀 더 알아가고 주님의 사랑과 기쁨 안에 풍성히 거하며 무엇보다 구하는 것을 응답받는, 기도하는 것을 응답받는 은혜가 풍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서로 사랑할 때 주어지는 이 특권, 우리가 그것을 꼭 누려야겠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자신의 사랑 계명을 지키는 이들에게 은혜를 베푸시죠. 하지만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을 보았듯이 모든 이들이 호의를 베푸는 것은 아닙니다. 세상은 주님을 미워하듯 십팔 절을 말씀하듯 그리스도인들 역시 미워한다고 말씀합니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그 미움은 우리 주일에도 잠깐 나눴지만 교회의 잘못으로 인해 일어나는 세상의 반감과 동일시해서는 안 되죠. 교회가 잘못했을 때는 그것에 대해서 교회가 회개를 하고 반성을 해야지 무조건 미움은 세상의 잘못이다 라고 치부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본문을 신천지와 같은 이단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이 본문을 왜곡해서 우리를 왜 저들이, 왜 교회가, 왜 세상이 반대하는 줄 아는가, 왜 우리를 지탄하는 줄 아는가, 늘 그렇게 온전히 예수를 믿는 자들은 늘 그렇게 반대당하기, 지탄받기 마련이다 라면서 이 본문을 그들이 쓴단 말이죠. 신천지가 참 이 본문을 많이 씁니다. 우리를 반대하는 모든 이들은 이 세상을 미워하는, 미워하는 이들, 이들께 속한 이들이라고 하면서 교회마저도 여기에 다 싸잡아서 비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본문은요, 그렇게 무조건 세상을, 세상의 미움이 잘못됐다고 말하거나 세상의 반감마저도 잘못됐다고 말하거나 신천지를 합리화시킬 수 있도록 사용하라는 그런 본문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런 본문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을 가만히 보십시오. 왜 세상이 미워한다고 말씀합니까? 십구 절을 보시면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속에 살지만 세상 속에 사는데 세상에 속하지 않고 주님께 속한 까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주님께 속했습니까? 십육 절을 보시면 우리가 무슨 지각이 뛰어나서 주님을 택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택한 것이 아니라 누가 우리를 택해 주셨습니까? 주님이 우리를 택하여 주셨습니다. 우리를 택한 것이, 우리가 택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택해 주신 거죠. 은혜입니다. 완전히 은혜입니다. 그런데 세상에 대해서 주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그분은 빛이시거든요. 세상의 어둠을 드러내십니다. 그것이 삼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러니 세상은 이 빛이신 예수님을 미워하지 않을 수 없고요. 그 또한 예수님이 택하여 세상에 속하지 않게 만든 그들의 그의 그분의 그분의 사람들, 그리스도인을 미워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 절을 보면 세상이 예수님을 박해하듯 예수님 안에 있는 세상에 속하지 않는 그리스도인 역시 박해할 수밖에 없다고 이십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순전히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잘못한 게 아닌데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만으로 미움을 받는 이들이 혹시나 있다면, 아무 잘못을 행한 것도 아닌데 어떤 해도 끼치지 않았는데 미움을 받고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친구, 예수님을 닮아가는 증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닮았다는 거룩한 증거이자 이것도 또 다른 특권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이 미움받으면, 예수님이 박해받는데 우리는 박해받지 않아요. 우리는 미움받지 않아요. 뭔가 잘못된 것이죠. 예수님이 미움받음으로 우리가 미움받고 예수님이 박해받음으로 우리가 박해받는다면 그것은 오히려 거룩한, 거룩한 특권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히려 반대로요, 세상이 신앙인이 내게 너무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우호적일 때는 오히려 이상하게 생각해야죠. 왜 예수님은 미움받았는데 나는 미움받지 않을까? 이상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왜냐하면요, 세상도 특정 대상을 사랑할 줄 알거든요. 우호적으로 대할 줄 압니다. 십구 절을 보십시오. 세상도 자기의 것은 사랑할 줄 압니다. 세상은 무조건 미워하는 이들이 아닙니다. 자기의 것, 같은 가치관으로 살아가는 이들, 미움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들을 그들은 사랑할 줄 압니다. 그래서요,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이유만으로, 사랑이라는 주제만으로 그리스도인과 세상을 구분할 수는 없습니다. 세상도 사랑할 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도 자기의 것은 사랑할 줄 압니다. 다만 그들은 자신과 다른 것을 밀쳐내죠. 미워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을 미워하고 그래서 그리스도를 미워하는 것입니다. 다르니까요. 그리스도인들이 다르니까요. 다르게 살아가니까요. 세상에 살아가면 세상에 속해야 하는데 주님께 붙어서 살아가니까 세상은 자기의 것이 아닌 이들을 미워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가만히 볼 때, 아, 우리가 이 행해야 할, 우리가 지켜야 할 사랑 계명, 즉 서로 사랑은 세상이 사랑하는 사랑과는 다르다는 것을 바로 우리가 알아차릴 수 있는 것이죠. 세상은 자기 것을 사랑합니다. 그럼 우리, 우리가 말하는 서로 사랑이 여전히 자기 것을 사랑하는 것이라면 하나도 구분될 게 없는 거죠.
만약 그래서 세상과는 우리가 다르게 사랑하지 않고 똑같이 자기 것을 사랑하는 것을 서로 사랑이라고 여긴다면 세상은 우리를 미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것이거든요. 세상은 자기의 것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만일 그리스도인이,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만, 늘 나와 같은 이들, 나와 같은 생각을 가진 이들만 사랑한다면, 그리스도인이 그런 사랑을 한다면 세상은 그런 그리스도인을 절대 미워할 리가 없습니다. 세상이 행하는 사랑과 다를 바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에 속한 자기의 것이므로 세상은 그들을 미워하지 않고 그런 그들을 사랑할 것입니다. 아무리 그리스도인이라도 자기 것만 사랑하는 그리스도인은 세상은 자기의 것으로 여기고 그들을, 그들을 사랑할 것입니다. 그래서 어, 초반에 말씀드린 것입니다. 혹시나 순전히 신앙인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미움을 받는다면 이것은 우리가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는 증거이므로 오히려 명예로운 게 되는 거죠. 세상이 자기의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임을 알아차렸다는 뜻이므로, 그래서 미워하는 것이므로 슬퍼하고 비통해하고 왜 나는 이렇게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미움을 받으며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가 라고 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감사해야 할 일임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세상이 언제까지 그렇게 미워할 수는 없습니다. 이십이 절을 보십시오. 언제까지 미워하겠어요? 예수를 미워하고 그리스도를 미워하는 그들의 미움, 이것은 절대 핑계할 수 없다고 말씀하죠. 이 법정 용어입니다. 그들은 결코 변호받을 수 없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이십이 절 주님이 말씀으로 들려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십사 절 주님이 이적으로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행할 수 없는 이적을 주님이 보여주셨습니다. 들려주셨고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들은 핑계할 수 없습니다. 즉 그들에게 남은 것은 세상의 미움의 결과는 결국 유죄 판결, 이것 하나뿐임을 오늘 본문이 경고하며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그것을 모르죠. 여전히 그들이 위대한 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오늘 말씀은 세상은 틀렸다고 말하고 오류를 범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십오 절을 보시면 그들이 뭐 대단한 것 같지만 그들의 미움마저도 하나님의 계획에서 벗어날 수 없음을 이십오 절이 선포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이걸 모르니 대단하다 생각하고 그들의 악을 자꾸 비춰내는 그리스도를 미워하지만 그들이 정말 살고 싶다면, 세상이 정말 삶을 유지하고 싶다면, 생명을 얻고 싶다면 주님을 미워할 것이 아니라 그 주님께 돌아오는 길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듯 세상도 나뭇가지거든요. 참 포도나무이신 주님께 붙는 것만이 살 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그래서 남은 것은 유죄 판결뿐이에요. 그들의 운명입니다. 하지만 역으로 아무리 세상이 주님을 미워해도, 그리스도인을 미워해도 결국엔 그들이 틀렸으며 예수님이 옳다고 증언될 것입니다. 이십육 절 보혜사 진리의 성령이 그렇게 증언하실 것입니다. 이십 절 그 성령을 힘입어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처음부터 함께했던 제자들이 그리고 지금까지 예수님이 옳았음을 증언할 것입니다. 세상은 틀렸다고 변호될 것이며 그들은 스스로를 변호받을 수 없을 것이며 오히려 예수님은 또 우리의 신앙은 옳다고 변호되며 증언될 것입니다. 그것이 성령을 통해서 가능함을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을 통해서 연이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제자들에게 임하면, 그래서 지금까지 그렇게 행하시고 계신 거죠. 성령과 더불어 교회가 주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분은 옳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옳은 것입니다. 라고 증언해 왔고 지금도 증언하고 있으며 앞으로 증언할 것이라고 본문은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그래서 그런 증언자의 삶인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히 선포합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지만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고 선포해 주십니다. 세상 속에 살지만 우리는 세상에 속하지 않고 주님께 속한 자, 주님 안에 머무는 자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 속에서 좀 위대해 보입니다. 다수죠. 그러니까 오히려 우리가 더 주눅들 수도 있겠다 싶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 빛 대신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그래서 그분 덕분에 빛나는 존재가 분명합니다. 그렇게 주님이 우리를 택해 주셨어요. 우리 자체가 원래 가치 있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가 그렇게 뭔가 대단해서 하나님을 먼저 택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먼저 그렇게 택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존재는 그렇게 빛난 존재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아무리 어떤 열악한 환경 속에서 신앙생활을 하더라도 신앙이라는 이유 때문에 이런저런 크고 작은 미움을 받는다 하더라도 이 귀한 신분, 주님의 빛 대신, 이 빛 대신 주님 안에 거하는 이 빛난 신분, 이 귀한 신분을 절대 잃어버리지도 마시고 잊어버리지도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그저 이 귀한 신분에 걸맞게 세상이 사랑하는 방법과 다르게 살아가며 사랑하면 됩니다. 자기의 것만 사랑하는 편협한 세상과 달리, 다른 것을 미워하는 세상과는 달리 우리 사랑의 근원이신 주님의 사랑처럼, 원수를 사랑하라, 사랑하라 말씀하셨던 주님의 말씀처럼, 악을 선으로 이기라고 말씀하셨던 그 말씀처럼 서로 사랑하며 세상마저도 우리 하나님처럼 이처럼 사랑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아감으로써, 이렇게 사랑함으로써 우리는 세상이 틀렸음을 증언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이 옳으심을, 그분을 믿는 우리의 신앙이 옳음을 증언하는 증인들의 삶을 살아가는 이들이 바로 우리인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렇게 성령이 주시는 힘을 힘입어서 성령과 더불어 주님을 증언하고 우리의 신앙을 증언하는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간절히 바라기는 여전히 주님을 미워하는 세상에 속한 이들 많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운명, 절대 변호받을 수 없는 운명을 깨닫고 참 포도나무이신 주님께 돌아오는 은혜가 각 가정 속에서 꼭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 누구보다 우리를 먼저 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고 참 포도나무이신 주님께 속하며 살아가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이 이 빛나는 신분을 내려놓지도 않게 하시고 잊어버리지도 않게 하시며 간과하지도 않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이 주님을 증언하고 우리의 신앙이 옳음을 세상에 증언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를 미워하는 세상을 미워하지 않게 하시고 선으로 갚게 하시고 선으로 이기게 하시고 이처럼 사랑하게 하옵소서. 선으로 그들을 이기게 하옵소서. 또한 하나님 간절히 바라기는 세상에 속한 이들이 우리 주변에 여전히 있습니다. 주님, 그들도 참 포도나무이신 주님께 돌아오게 하옵소서. 주님께 붙어야 살아갈 수 있음을 그들도 깨닫게 하옵소서. 그들의 운명은 결정되어 있음을 얼른 깨닫게 하옵소서. 주님, 이 일을 위해서, 그들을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헌신하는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많은 사역자들, 무엇보다 완전히 세상에 속한 나라 안에서 몸을 바쳐 헌신하는 선교사들을 주님 성령으로 오늘 이 시간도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우리의 아빠 아버지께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를 먼저 불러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 이 세상 속에서